트림은 누구나 경험하는 흔한 현상이지만 잦아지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줄 수 있어요. 단순히 위장의 가스 때문이 아니라 다양한 원인이 숨겨져 있을 수 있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트림이 자주 발생하는 이유부터 줄이는 실질적인 방법까지 자세히 정리해 드릴게요. 트림이 자주 발생하는 이유. 공기 삼킴. 음식을 급하게 먹거나 식사 중에 말을 많이 하거나 껌을 씹거나 빨대로 음료를 마실 때 무의식적으로 공기를 삼키게 돼요. 이렇게 삼킨 공기는 위에서 가스를 형성하고 트림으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탄산음료와 과식. 탄산음료 속 이산화탄소는 위에서 바로 가스로 전환되어 트림을 유발해요. 또 과식하면 소화가 늦어지면서 위장에 가스가 쌓이기 쉬워요. 역류성식도염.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 트림이 동반되면서 가슴이 쓰리거나 목이 따갑고 만성기침이 생기기도 해요. 소화불량. 위장의 연동운동이 원활하지 않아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물면 발효와 함께 가스가 생성돼 트림이 늘어날 수 있어요. 스트레스와 불안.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 무의식적으로 공기를 더 많이 삼키는 경우가 많아요. 스트레스는 위장의 운동을 느리게 만들기 때문에 가스가 쉽게 차죠. 알레르기나 유당 불내증. 특정 음식에 민감한 사람은 섭취 후 가스가 쉽게 차고 트림이나 방귀가 많아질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유제품에 민감한 분들이 이에 해당돼요. 트림 줄이는 생활습관, 식사습관. 음식을 천천히 씹고 먹는 것이 중요해요. 급하게 먹거나 대화를 하며 식사할 경우 공기를 더 많이 삼키게 되거든요. 탄산음료 피하기. 콜라, 사이다와 같은 탄산음료는 당분간 끊거나 줄이는 것이 좋아요. 위장이 민감할수록 더 자주 트림이 발생할 수 있어요. 소화에 도움되는 음식 섭취. 생강차, 페퍼민트차, 요구르트 등은 위장의 가스 생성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이에요. 특히 생강은 위장의 염증을 줄이고 연동운동을 촉진해 트림을 완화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 관리, 명상, 산책, 취미생활 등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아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장 기능이 저하되어 가스가 쉽게 차기 때문이에요. 식후 자세 유지. 식사 직후 바로 눕는 습관은 트림뿐 아니라 역류성 식도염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식사 후에는 상체를 세운 채로 삼십 분 이상 유지해주세요. 소화제 또는 가스 완화제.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복용하지 않도록 하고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 진료를 꼭 받는 것이 좋아요. 주의해야 할 증상. 트림과 함께 속쓰림, 흉통, 목 통증이 있다면 역류성 식도염일 가능성이 높아요. 갑작스럽게 트림이 많아지고 체중 감소, 복부 팽만감이 동반된다면 위장질환이나 헬리코박터균 감염 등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방귀가 자주 함께 나온다면 장내 가스 생성이 많아졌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음식 조절이 필요해요. 트림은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그 빈도가 지나치게 많아졌다면 우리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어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으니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을 실천해 보시고요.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